메리 크리스마스. 안녕하세요. 저희는 한빛교회 귀염둥이
황예나
이마령입니다.
예빈아, 성탄절이 되면 무엇이 생각나니?
하지만 그것보다 더 멋진 선물이 있어. 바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요.
이 소식을 한빛 성도님께도 알려드리자.
여러분, 오늘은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기쁜 날이에요.
동방박사들처럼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처럼 천사들처럼
저희도 기쁜 마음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경배드리고 싶어요.
예수님의 생일 축하하기 위해 저희가 선물 준비했어요.
실수하더라도 귀엽게 봐주시고 많은 박수 보내주세요.
그럼 지금부터 예수님의 생일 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. 예수님
생일 축하드려요.